복합문화공간 공상온도를 운영하고 있는 함현희라고 합니다. 사실 디저트 카페를 지금 주로 운영을 하고는 있지만 그게 저희 공간 운영의 첫 번째는 아니었고요. 문화 행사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적잖아요. 적은 숫자로도 있는 공간들이 계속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한 공간으로서 조금 더 하나 자리하고 싶어가지고 운영을 하게 됐고, 어, 부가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제 디저트 카페를 또 항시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사실 뭐 전문 갤러리가 있고 전문 서점, 또 공연장 역시 이제 전문 공연장들이 있는데 신진 아티스트들이 쉽게 다가가기는 사실 쉽지는 않아, 않잖아요. 다가갈 수 있는 공간들이 있다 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소수기 때문에 아티스트들이 조금이라도 더 이제 본인의 작업물을 노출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한 대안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저희가 이사하기 전에 건물주 같은 경우는 임대료 상승이 아니라 아예 건물을 매각시켜 버렸어요. 계약을 한 상태로 통보를 받았어요. 건물주가 건물을 팔고 계약을 한, 한 이후로 저희가 삼 년 차 운영하고 있던 시점에서 갑자기 통보를 받았는데, 그 계약 조건이 어, 삼 개월 이내 건물을 비워줘야지 자기네들은 계약이 완료가 된다라는 조건으로 예, 계약을 하, 이미 해버렸더라고요. 사실 임대차 보호법이 있기 때문에 음, 아까 말씀드렸던 뭐 임대료 상승도 사실 어느 정도 제한적인 내에서 할 수밖에 없, 없, 없는 부분인데, 저희가 실제로 겪은 그 문제도 저희가 저희 권리를 주장을 하면은 계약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안 나가고 버틸 수는 있었던 문제예요. 그러니까 최장 십 년까지 이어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저희가 있던 건물이 저희가 들어갈 때 새로 지었던 건물은 아니었던 거죠. 근데 노, 어떻게 말, 바꿔 말씀드리면 약간 노후가 된 건물이에요. 근데 노후가 된 건물은 리모델링을 한다라는 조건이 붙으면 재계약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또 조항이 있더라고요. 재계약을 거부할 수 있다는. 사실 임대차 보호법이 있다고 하지만 임대차 보호법에 굉장히 큰 구멍이 있는 거죠. 그때 삼 년 차였는데 삼, 사 년 운영하려고 이 공간을 만들었던 건 아니거든요. 어떻게든 버텨볼까, 아니면 보상금을 주더라도 충분하지 못한데 이제 그만둬야 되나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한테는 음, 청천벽력 같은 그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저희 공간에서 공간을 운영해, 공연을 했었던 뮤지션분들이 연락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저는 무일푼으로 뭔가를 보여준다는 거를 저는 좀 좋지 않게 생각을 하는 타입이거든요. 모금 공연이라도 하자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공간이 더 이상 한, 저 혼자한테만 중요한 공간이 아니고 저 혼자만 운영하는 공간이 아닌 거구나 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어, 그래, 그럼 어떻게든 공간을 다시 한번 운영을 해보자. 그리고 그 공간을 다시 운영하기 위해서 모금 공연을 열어보자 라고 예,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진행했던 게 아까 말씀드렸던 세이브미 공상온도가 되었었던 거고요.
아홉 시 이전에는 코로나가 안 걸리는 것도 아니고 아홉 시 이후에만 걸리는 것도 아닌데 시간 제한을 두는 것도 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공연 관계된 분들은 이게 생업이고, 저는 코로나 이전에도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살았기 때문에 이 공연마저도 못하면은 그분들은 정말 벼랑 끝에 몰려서, 몰리는 수준이 아니라 벼랑 끝에 간신히 매달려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 공연마저도 못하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공연을 하나 열 때마다 방역수칙을 굉장히 철저하게 지켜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무증상 확진자가 방문을 했었더라도 확산이 되지 않았던 이유는 그런 방역수칙을 굉장히 철저하게 지켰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굉장히 오류가 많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다수가 모이지 않더라도 어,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확산이 되는 거고, 다수가 모이더라도 그렇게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잘 지키면 확산이 되지 않는 건데, 그런 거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어, 단순히 다수가 모인다는 거에 초점을 둬가지고 공연을 못하게 한다는 거는 굉장히 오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강제성으로 방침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조치도 어, 확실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항상 이제 단계가 변할 때마다 운영하는 운영자가 먼저 그 방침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찾아봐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요. 수시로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먼저 안내가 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먼저 찾아봐야 되는 상황을 계속 만들고, 그 안내조차도 어, 이미 단계가 시작된 이후에 그 얼마 안 하는 손소독제조차도 코로나 처음에 한 번 지급이 딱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끊기더라고요. 재난지원금이라든가 뭐 피해 정책에 관한 부분은 피해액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어요. 코로나 이전에는 뭐 앞으로의 목표를 말씀해달라고 하면은 항상 그런 부분을 말씀드렸어요. 조금 더 뭐 대관료를 더 줄일 수 있는 방법, 더 어 많은 공연과 많은 뭐 서점에 있고 책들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는 거, 더 아티스트에게 더 마-, 다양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제 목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지금으로서의 목표는 사실 생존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생존을 해야지 예, 그런 행사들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쉽지 않으셨었겠지만 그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운영해 주신 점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로라는 표현을 말씀을 드렸지만 위로라는 표현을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